그리고 전략적 비전 업무 영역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업무 영역별 데이터 모델링은 데이터와의 연관 분석하고요. 그 시스템 관점의 데이터 설계는 프로시저 설계하고 데이터 시스템 구현은 코드를 생성합니다. 자, 그 특징으로는 기업 조직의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계획, 분석, 설계 등 전 과정을 정형화시킨 절차적 방법론이고요. 그리고 단순한 소프트웨어 개발이 아니고요. 기업 조직의 경영 전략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단순하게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이런 프로그램은 기업이나 정부 이런 데서 받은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단위가 커요. 단위가 크기 때문에 혼자서 만들 수 없고 여러 사람이 같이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기업의 조직, 내가 받은 기업의 조직에 맞춰야 되겠죠. 그리고 일관성이 있고 통일된 정보 시스템의 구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데이터 중심으로 된 업무 절차 및 환경 변화 등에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해야 됩니다. 자, 그렇긴 한데요. 정보공학의 효과를 위해서 장기간 필요하다면 특정한 사업 영역으로부터 독립된 시스템 개발에는 굉장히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객체지향 방법론에서 얘기 많이 했었는데, 객체지향 방법론의 흐름은요, 처음에 요건을 정의합니다. 자, 업무가 어떻게 되나 그걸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객체지향을 분석하죠. 자, 객체 모델링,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어떠한 변수가 필요할 것인가, 현재 상태를 저장할 수 있는 변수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이 객체 모델링이 되겠고요. 그리고 동적 모델링은 움직이는 거죠. 동적이니까. 그러니까 함수입니다. 이 객체 모델링의 변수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데이터를 갖다 채워넣을 것인가, 그 데이터를 현재 상태 업무가 흐름에 따라서 바꾸면 어떻게 바꿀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게 할 것인가, 그런 동적 모델이고요. 그리고 또 기능 모델이죠. 기능적으로 구성하고요. 자, 여기까지 객체 지향을 분석하는 단계고요. 자, 그 다음에 객체 지향으로 설계하고 구현합니다. 그거는 시스템을 설계하고 객체를 설계하고, 객체를 설계한다는 건 클래스를 설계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거를 실제 프로그램으로 구현합니다. 자, 이제 다 만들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 이게 과연 제대로 됐는지 화이트 박스 테스트 해보고 블랙박스 테스트 해보고 각종 테스트 많이 해보고요. 그 다음에 패키지를 한 다음에 프로젝트 평가를 받습니다. 제대로 만들었는지 평가를 해보고 그 다음에 판매가 이루어지겠죠. 자, 그 특징으로는 프로그램을 객체와 객체 간의 인터페이스 형태로 구성하기 위하여 문제 영역에서 객체, 클래스 간의 관계를 식별하여 설계 모델로 변환하는 방법론이죠. 그리고 추상화, 캡슐화, 정보 은폐, 상속, 다양성 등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은폐란 건 멤버 변수의 데이터 직접적으로 접근하지 못하게끔 프라이빗으로 선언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 상속에 따른 재사용성을 높입니다. 기존에 있는 모듈화된 클래스는 놔두고 새로 만들 거를 클래스를 만든 후에 그거를 기존에 있는 클래스에서 상속받는 형식으로 해서 기존에 있는 그 객체에 대해 재사용성을 높이는 거죠. 자, 현실 세계의 반영을 통한 분석 설계의 갭을 최소화하고요. 그리고 유지보수가 용이해야 되겠죠. 이 중요합니다. 프로그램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 거는 만드는 것보다 그거를 유지보수하는 겁니다. 유지보수 수리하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굉장히 이쪽에 시간과 노력과 자원이 많이 할당이 됩니다. 자, 하지만 그에 따라 적절한 소프트웨어 기술이 필요하게 되겠죠. 자, CBC 분석 방법론을 보면요. 첫 번째 CBD 분석 방법론의 흐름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듣고, 그 다음에 아키텍처, 현재 우리가 만들 것의 아키텍처 이해하고요. 그 다음에 도메인 분석을 설계하고. 자, 그래서 도메인이라는 거는 어디까지 하느냐는 거예요. 자, 만약에 대학 같은 데서 학년을 만든다. 대학에서 학년 몇 학년 있죠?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있죠? 그래서 그거는 학년은 1에서 4까지, 4학년까지만 통용된다. 뭐 이런 거. 그게 바로 도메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데이터가 어디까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 게 바로 도메인 분석 설계입니다. 그 다음에 전체 component 설계하고, 그리고 component 개발하죠. 자, 인증 절차를 거쳐서 그 다음에 배포를 하게 됩니다. 자, 배포를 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업계 요구사항에 대해서 CBD를 설계를 하고 component에 특화시켜서 component를 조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